우리 여지껏 김치 담을 때에 이런 재료를 안 썼잖아요.
네. 근데 여름에 날씨가 엄청 덥잖아요, 요즘.
예. 예, 예.
내가 한번 과일, 야채, 물김치를 한번 해보려고. 막 담아서 먹을 수 있는 거. 근데 이거는 이제 많이씩 담아갖고 두개는 않고, 이렇게 재료가 이제 사과하고 복숭아하고 참외하고 무하고 이제 양파, 당근, 오이 이런 게 들어가요.
아, 예. 뭐 복숭아가 없다든가 뭐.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 이제 집에 있는 과일 이제 사과나 참외 이런 거 넣어가지고 이제 일단은 무를 좀 크게 썰지 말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절여야 돼요.
음, 음. 가, 예.
무는 매운맛을 빼야 돼요. 요즘 여름 무는 맵잖아요.
음, 예.
너무 크게 썰으면 안 되고 얇게 얇게 썰어야, 얇게 썰어야 막 먹을 수 있잖아요.
써는데 보니까 초보가 하기에는 조금 힘들다 할까?
좀 천천히 얇게 썰고 그래 안 하면은 채칼 그런 기능이 다 있어요.
근데 예, 예. 아, 무가 다른 거시기에 비해서 양이 많이 들어가는데 적게 넣을 수도 있나요?
거기다 하면 되죠. 예. 적게 넣을 수도 있죠. 조금만 자기 그렇게 조금 하고 싶으면 뭐 조금 넣으면 되고, 많이 하고 싶으면 뭐 많이 넣으면 되죠. 그거는 뭐 정해진 양이 있는 거 아니니까.
얇게 써는데 만약에 조금 두껍게 썰다.
두껍게 썰으면 이제 처음 막 먹기는 이제 아무래도 좀 더 뭐 하겠죠. 이거는 안 익히고 바로 먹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
근데 그 대신에 어떻게 하냐면 좀 굵게 썰어갖고 좀 익은 걸 좋아한다 하면은 이 과일 같은 거를 넣지 말고 이거를 하룻밤 재우세요.
음, 예.
무만 담아가지고.
아,
그래갖고 야채는 하루 익으면 그때 넣어가지고 냉장고 넣어놓으면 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 조금 한 숟가락을, 두 숟가락을 넣어줄 거예요. 두 스푼을 넣어서 절여줄 거예요. 뉴슈가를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뉴슈가는 왜 넣는 거예요?
매운맛 빼려고.
매운맛?
예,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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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스푼을 넣었어요.
무의 특유의 매운맛을 빼기 위해서 뉴슈가를 넣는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물을 두 컵을 부었어요. 이거를 절여줄 거예요.
시간은 얼마 정도 걸리나요?
이거 얇게 썰은 거라 소금을 이제 하기 나름 소금 조금 많이 하면 금방 절여지고, 소금을 적게 하면은 시간이 좀 가고, 조금 빨리 하려면 소금을 한 3스푼 넣으면 돼요.
예. 예.
한 30분 절이면 될 거예요. 이제 중간에 한번 뒤집어 줘야 돼. 이제 이걸 갈아줘야 돼요. 양념을.
아, 여기도 양념 들어간가요?
양념 안 들어가면 뭐 김치가 되고, 양념이 들어가야 김치가 되지. <laughs> 마늘 한 줌 넣고요.
예.
생강 큰 거 한 토막. 생강 이제 즙이 있는 사람 즙을 넣어도 돼요. 그리고 양파 반쪽. 적은 거는 하나 넣어도 되고요. 반쪽. 풀 2스푼 넣었어요. 풀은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그리고 사과를 이따가 썰어서도 넣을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거는 갈을 때도 여기다가 넣어줘야 돼요.
아, 국물 때문에.
예, 그래야 국물이 맛있. 껍질을 벗겨야 돼요. 물김치는 국물이 포인트인데 국물이 맛없으면 맛없어. 사과가 큰 거는 반쪽만 넣어도 돼요. 이건 적으니까 한 개 다 넣어요.
예, 예. 근데 사과 깎는 이유는 뭐예요?
껍질조차 넣으면 색깔이 안 이쁘잖아요. 이건 깔끔하게 고춧가루 안 넣고 담을 건데.
아,
그리고 오이를 넣을 건데 오이는 그냥 넣어주는 게 아니라 소금물에다가 살짝 데쳐볼 거예요.
예.
아삭하게.
아, 사과게.
예.
얘가 간 것은 아니고.
간 건 아니고 오이를 뭐 간다. 이거는 이제 무 마냥으로 썰으면 돼요. 무 마냥. 무 크기로.
이제 씨를 넣기 싫으면 이렇게 돌려깎기 하고 가운데 씨는 버리면 돼요.
나죠, 그 물난 게. 딱 오이 향이 하자, 딱. 근데 왜 그거, 여기 맛있는 걸 빼부는 건 뭐?
이게 물렁물렁 할 수 있으니까.
아.
물은 그냥 이거 데쳐질 정도로만 하면 돼. 물이 끓어요.
물이 끓고 있네요.
예, 소금 반 스푼 넣어주세요.
거기.
여기다가 오이를 넣어줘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데치면 색깔이 더 예뻐지잖아요.
예.
그리고 아삭해요 더.
캐보는 건 아니고.
예, 이제 이렇게 데쳐졌어요. 그러면은 그냥 헹궈줘야 돼요.
바로 헹궈야 됩니까?
이거는 뭐 익혀버리면 안 돼요. 그냥 데치기만 해요. 얼른 헹궈줘야 돼. 색깔도 엄청 이쁘잖아요. 그리고 이게 아삭아삭해요.
예.
이렇게 놓으면. 과일을 넣으려면 복숭아 좀 단단한 거 사야 돼요. 복숭아 말랑한 거 사지 말고 단단한 복숭아. 그리고 이렇게 모양 찍기 있잖아요.
오래도. 예. 예.
이런 걸로 모양 내도 돼요. 이렇게 모양을 내서 그냥 썰어서 하셔도 되고 모양으로 찍어서 해도 되고 그래.
그냥 모양 찍기보단도 그냥 이렇게 썰어서 넣으면 좋네.
참외는 이 씨를 긁어줘야 돼요. 씨가 들어가면 지저분하니까 숟가락으로 긁어버리고.
근데 왜 껍질 안 벗겨요?
껍질 벗겨버리면은 껍질 안 벗겼다면 혼자 씹으면 씹히는 뭐가.
조금 도톰하게 썰면 안 돼?
껍질을 안 벗기니까 얇게 썰어야 먹기가 좋죠.
그러면 찍기 하면은 이제 보기는 좋아도 나가는 것이 많구만.
예. 이제 뭐 하면 이제 또 이거는 갈아 먹으면 되잖아요. 놔뒀다.
아, 또 놔뒀다 갈아먹어.
그러지. 당근 이렇게 놓으면 또 모양지잖아요. 당근은 뚝뚝 썰어 넣으면 먹고 싶지가 않은데 이렇게 놓으면 또 먹고 싶겠잖아요.
예. 예.
당근은 또 안 좋아서 안 먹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모양이 있으니까 또 신기해서 먹고 싶은 충동이 생기지.
예.
<laughs> 예.
당근은 그렇게 모양 찍기, 필히 모양 찍기로 하면 좋겠구만.
잘 안 먹어요. 뚝뚝 썰어서 넣어놓으면 누가. 애기들도 이렇게 해놓으면 호기심에 집을 떠먹여주지.
손이 많이 가구만, 이것은.
이게 금방이지 뭐.
이렇게 하면.
이게 찢기가 뭐 성 얼마나. 또 이 모양 찍기를 살라고 갔더니 없어서 지금 잘잘하게 꽃 모양도 있고 막 별 모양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런 걸로 또 해도 돼요.
그럼 배도 가능하겠네요.
배도 가능하죠.
이게 자기 집에 있는 과일을, 예, 딸기 같은 것도 뭐 바로, 바로 먹어.
과일 넣어서 그때 썰어서 넣으면 돼요. 딸기 같은 거는 그때 이제 좀 떠갖고 드실 때 거기다가 썰어 넣어서 그때 한 끼 먹을 때. 이거 무 중간에 한번 뒤집어줘요.
예.
예, 이렇게 가위 많이 들었잖아요.
이렇게 이제 시간이 지난 게
부드러워지고, 예, 부드러워졌어요. 이제 야채를 또 썰어줘야 돼요. 들어갈 고명 이제 쪽파 한 줌. 이제 파는 싫어하는 사람은 조금만 넣어도 돼요. 그리고 이 고추, 홍고추.
홍고추는 3개나 넣어요?
왜 그러냐면 이 고춧가루가 안 들어가잖아요. 이 씨를 완전히 다 제거해야 돼요. 씨가 떠다니면 깔끔하지가 않으니까 그 숟가락으로 긁어내면 다 빠져요.
예.
씨가.
아, 나박나박 안 썰고 송송 써네.
나박나박 썰어놓으면 매워서 우지 뭐. 이거 고추 얼큰해요. 홍고추에도 익은 고추에도.
청양고추도 있잖아요.
몇 개 드시고 싶으면 청양고추 썰어서 넣어도 되는데 이것도 얼큰하니까 이걸로 충분한 거예요. 과일이 들어가니까 좀 순하게 해야 돼. 너무 얼큰하게 해도 매워도 좀 부드러운 맛으로 먹어야 돼. 너무 안 넣으면 밋밋해. 그래도 김치니까. 그 양파를 이 반쪽을 썰어줄 거예요.
여기 아까 마늘이랑 생강, 이거 양파랑 사과랑 갈 거잖아요.
여기는 육수 안 넣어요?
색깔 때문에 생수를 2컵 넣고 갈아줄 거예요. 예.
지금 무 절여놓은 지 30분, 30분 되니까,
예, 30분 됐어요. 예. 예, 다 절여졌어요. 그럼 이거를 어떤 분들은 이 물을 그냥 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이게 매운맛 빼려고 한 건데 이 물을 그냥 하면 안 돼요. 가을 같으면 그냥 해도 돼요.
가을에는,
예, 가을에 무가 안 맵기 때문에 그냥 살짝 절였다 바로 해도 되는데 지금은 한번 헹궈줘야 돼.
예, 예.
내가 한번 먹어볼게요. 매운맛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하나도 안 매워요. 그냥 먹어도 돼요.
그 리포터도 그럼 한번 줘봐.
그냥 먹어도 이거를 막 담아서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렇죠?
저 안 맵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바로 막 담아서 먹을 수 있어요. 그 대신 이제 이것을 한번 헹궈줘야 돼요. 이거 안 절이고 매운맛 안 빼고 해갖고는 매워서 먹기가 불편해요. 안 돼요.
약간 간간하다.
예. 근데 이제 헹궈버리면 괜찮아요.
아, 헹궈보니까.
예, 그래갖고 국물을 붓기 때문에.
맞아. 국물 또.
국물을 붓고 이제 헹구잖아요, 한번. 그러면 이거 짜지 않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이거 무가 엄청 부드러워졌잖아요.
예, 예.
매운맛도 까지면서. 이게 과일 이런 거하고 같이 어울려져요, 이게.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안 절이고 해놓으면은 무가 좀 억세잖아요. 빳빳하고.
예, 예. 매웠고.
예, 매웁고, 그리고 먹기도 거북스러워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과일처럼 딱 부드럽게 만들어져 버리잖아요.
예, 예.
그리고 그냥 막 안 익히고 먹어도 손색이 없어요.
맛을 보니까 그러네.
예. 오이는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어도 돼요. 오이 소금물에 데쳐놓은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식혔거든요. 물기 빼서 이제 이거 넣고 이제 무를 여기다 부어줘요. 그리고 이제 이 과일 먼저 넣어줘요.
예.
그리고 이 국물은 자기가 원하는 만큼 넣으면 돼요. 국물을 좋아하는 사람은 많이 넣고, 국물을 조금 싫어하면은 좀 잘 박하게 하고, 물은 그냥 얼마 부어라 거의 없어요.
예.
아까 양념 갈아 놓은 거 있잖아요.
예, 예.
이걸 이제 여기다 부어줘요. 그리고 이거 헹궈서 이제 물을
국물은 뭐 본인, 예.
자기 원하는데 이제 시원하게 국물을 좋아하신 분들 국물을 많이 넣고, 이제 국물을 별로 안 좋아하면은 잘 박하게 해가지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그러면 돼요.
예.
이제 여기다가 간을 맞춰줘야 돼.
간을,
예, 이제 매실청 넣고 매실청을 반 컵 넣어줄 거예요. 저는 이 굵은 소금 빨리 안 녹으니까 갈아 놓은 거 있어요.
예.
천일염 갈아 놓은 거.
이거 그러면 이건 간장으로는,
간장 하면 여기다 뭐 하얗게 깨끗하게 한 데다 간장 넣으면 뭐가 되겠어요. 소금을 해야죠. 2스푼 넣었어요. 이제 다른 거 좋아하시면 여기다 설탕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새콤달콤하게 드시고 싶으면 여기다가 저기 넣어도 돼요.
예.
식초 조금 넣어주고, 소금이 조금 더 들어. 티스푼 하나 더 넣었어요. 2스푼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 이거 야채 고명 썰어 놓은 거를 이제 싱겁게 먹고 싶으면 삼삼하게 하고, 좀 간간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약간 간간하게 하고, 그 자기 가족들 식성에 맞추면 돼.
일단 그 시기는 맞네.
간은. 근데 이게 몇 시간 지나고 약간 하룻밤 더 지나야 맛이 제대로 나.
간은 맞아.
맛있구만. 무는 간이 막. 근데 이게 약간 새콤해져야 맛있어요. 설탕을 한 2스푼 넣어볼게요.
설탕 2스푼 넣어갖고 넣어놔 마나.
아니요. 이게 그냥 매실이 들어갔기 때문에 2스푼만 넣어도. 그리고 여기다가 식초를 넣어갖고 드셔도 새콤하니. 그리고 이제 이게 시원해야 돼요. 지금은 시원한 상태가 아니잖아요.
응.
시원해야 훨씬 더 맛있어요. 그리고 한 몇 시간 지나서 이게 약간 숙성이 되면서 시원해야 훨씬 맛이 몇 배로 돼요. 이게.
그러면 이거 바로 먹는다는 것인 게 뭐 사이다 넣어버려도 상관없겠네. 사이다 넣으면.
사이다 넣으면 물러져.
응?
막 조금씩 해서 먹을 때 있잖아요. 한두 번.
관계.
예.
이거는 오래 두고 먹는 거시기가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여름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과일, 야채, 물김치를 오늘 담아봤습니다. 박일만 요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직접 따라하시면 가정의 건강이 솔솔 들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정의 행복이 두 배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여름에 이제 냉장고에 있는 과일들 있잖아요.
예.
그러면 그거하고 무만 한 토막 있으면 돼요. 과일 이제 냉장고에 있는 야채하고 과일 같은 거.
예, 예,
그렇게 이게 꼭 이게 똑같이 들어가지 않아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시원하게 냉장고에다가 보관했다가 시원하게 드시면은 엄청 건강에도 좋고 상큼하니 새로운 입맛을 돋굴 거예요.
예. 근데 이거는 오래 두고는 먹을 수 없는 거죠.
예, 이거는 금방 있는 거 야채 같은 거 과일 같은 거 있으면 그걸 막 그냥 썰어서 금방 해가지고 금방 드시면 돼요.
예, 예.
오래 두고 먹는 김치 종류는 아니니까 이거를 해서 드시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예, 예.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예, 다음에 또 봬요.
네.